왜 길에서 타인을 쉽게 돕지 못할까요? 사람이 묻고 심리학이 답하다. 길거리에서 누군가가 어려움에 빠져서 도움을 요청할 때 선뜻 나서서 도와주지 못할 때가 많죠. 속으로 아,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도와주겠지 이러면서요. 바로 이것을 방관자 효과라고 합니다. 주변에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책임이 분산되어 오히려 위험에 처한 사람을 덜 돕게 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구경꾼 효과라고도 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뉴욕의 한 주택가에서 키티 제노비스라는 여성이 강도에 의해서 살해되는 사건이 있었어요. 이때 당시 목격자가 열두 명이나 있었지만 누구도 적극 신고를 하는 사람이 없었던 거죠. 주변에 사람이 많으면 우리는 안심하지만 사실 오히려 나를 도와줄 사람은 더 없을 수도 있습니다.